에스겔 사십오 장. 너희는 제일 보고 땅을 나누어 기업으로 삼을 때에 그대 구역을 거룩한 땅으로 삼아 여호와께 드릴 예물, 예물을 드릴지니 그 길이는 이만 오천이요 너비는 만 척이라. 그 구역에는 안부가 거룩하리라. 그, 그 중에서도 성, 성소에는 소갈 길이가 오백 척이요 너비가 오백 척이니 네모가 반듯하며 그 외에 쉰 척으로 진원하게 되게 하되 이 측량 가운데로 길이는 오만 척이요 너비는 만 척으로 측량하고 그 안에 성소를 성소를 드릴지니라. 지극히 거룩한 곳이요 그 성소는 성소에서 수종드는 제사장들 곧 하나님께서 가까이 나아가서 수종드는 자들에게 자들에게는 주는 거룩한 땅이니 그들이 잡을 집을 지을 땅이요 성소를 위한 거룩한 곳이요 그 길이는 이만 오천을 너비는 만 척을 측량하며 성전에서 수종드는 레위 사람에게 돌려 그들의 거주지를 거주지를 돌려 그 거주지로 삼아 마을 스물 개 세우고 그 거룩한 거룩한 구역에서 너비는 옆의 너비는 오천을 길이로 이만 오천을 측량하여 성읍의 기지로 삼아 예루살렘 이스라엘의 온 족속에게 돌리고 드린 거룩한 구역과 성읍의 기지된 땅에서 좌우편과 그 드린 거룩한 구역에서 옆, <clears throat> 옆과 성읍의 기지 옆을 땅을 왕, 땅을 왕에게 돌리되 서쪽으로 향하여 서쪽 국경으로 동쪽 향하여 동쪽 국경까지니 그 길이는 구역 하나와 사와 같을지니라. 그 이 땅을 왕에게 돌려 이스라엘 가운데서 기업으로 삼게 하면 내 왕들이 나의 다시는 내 백성을 제압하지 압제하지 아니하리라. 그, 따, 그 나머지 땅은 이스라엘의 족속에서 그 지파대로 줄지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스라엘의 통치자들아, 너희는 민족 만족하느니라. 너희는 포악한 겁탈 겁탈을 제거하고, 제거하여 버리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내 백성에게 속여 빼앗은 것을 긁힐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공정한 저울과 공정한 에바와 공정한 밭을 쓸지니 에바와 밭은 그 용, 용량을 동일하게 하되 호멜의 용량을 따라 밭은 십분의 일 호멜을 담게 하고 에바의 십분의 일 호멜을 담게 할 것이요 세겔은 이십 세겔이니 이십 게라니 게라니 이십 세겔과 이십오 세겔에 이십 세겔로 너희 마내가 되게 하리라. 너희가 <clears throat> 마땅히 드릴 예물 이러하니 밀 한 호멜에서 육분의 일 에바를 드리고 보리 한에서 육분의 일 에바를 드리며 기름에 정한 대로 고르, 고르에서 십분의 일 에바를 드릴지니라. 기름의 밭으로 말하면 그 고르는 십밧의 곧 호멜이요 십밧은 호멜이라. 또 이스라엘의 윤택한 조사, 조장 조, 초장에서 가축대 이백 마리 마리에서 어린 양 한 마리를 드릴 것이니라. 이, 이 백성을 속죄하여 이 땅의 소제와 번제와 감사제물로 삼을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땅의 모든 백성이 이 예물로 예물을 이스라엘의 군주에게 드리고 군주는 그 본문 본문은 <clears throat> 본분은 번제와 소제와 전제를 명절과 초하루와 초하루와 안식일 <clears throat> 초하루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안식일과 이스라엘의 모든 정해진 명절에 갖추는 것인 것이니 이스라엘의 족속을 속죄하기 위하여 속죄와 속죄와 번 속죄제와 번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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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제를 갖출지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첫째 날 초하룻날에 흠없는 수송아지 한 마리를 가져다가 성소를 정결하게 하되 제사장이 그 속죄 속죄제 희생물의 피를 가져다가 성문의 문설주와 제단 아래 네 모퉁이와 안뜰 문설주에 바를 것이요 그날의 천일도 모든 과실과 범, 모르고 범죄한 자를 위하여 역시 그렇게 하여 성전을 속죄할지니라. 첫째 날에 열, 열나흔 날에 열, 유월절을 칠 일 동안 명절을 지키며 누룩 없는 떡을 먹을 것이라. 그 그날에 왕은 자기와 모든 백성을 위하여 한 송아지를 갖추어 속죄제를 드릴 것이요 명절 명절 칠 일 동안에 그가 나, 나 여호와를 위하여 번제를 준비하여 나를 매일 흠없는 송아지와 두 마리와 숫양 한 마리를 통하여 숫염소 한 마리를 갖추어 드릴 것이요 속죄제를 갖추어 송아지와 한 밀가루 한 에바요 숫양 한 마리에도 에바요 밀가루 한 마리에 기름 한 씩이며 열 일곱째 날 열 열다섯째 날에 이틀 동안 명절을 지켜 속죄와 속죄와 번제며 그 가루와 기름을 드릴지니라. 에스겔 사십육 장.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늘 안뜰 쪽에 향하는 문을 일하여 엿새 동안 닫되 안식일을 열며 초하루도 열고 군주는 바깥 문 쪽에서 현관을 통하여 들어와서 문 곁에서 서서 제사장은 그 이유 그를 위하여 번제와 번제와 감사제를 드릴 것이요 군주는 문 통로를 예배한 후 밖으로 나가서 그 문은 저녁까지 닫지 말 것이며 이 땅의 백성도 안식일 초하루와 입구에 나 여호와의 앞에 예배할 것이며 안식일에 군주가 여호와께 드릴 번제는 흠없는 어린 양 여섯 마리와 흠없는 숫양 한 마리라. 그 숫제는 숫양과 하나의 밀가루의 한 에바요 모든 어린 양에는 그 힘대로 할 것이며 밀가루 한 에바에는 기름 한 한 힌씩이니라. 초하루에 흠없는 수송아지와 한 마리와 어린 양 여섯 마리와 숫양 한 마리를 드리되 모든 흠없는 것으로 할 것이며 또 소제를 준비하되 숫양이 밀가루 한 에바요 숫양도 밀가루 한 에바요 모든 어린 양의 힘대로 할 것이며 밀가루 한 에바는 기름 한 씩이며 군주가 올 때는 이 현관을 통하여 드러나고 나갈 때는 그리할지니라. 그러나 모든 정한 절기에 이 땅에 이 땅의 백성 나 여호와의 앞에 나아올 때는 북문으로 들어와서 경배하는 자는 남쪽으로 나가고 남 남문으로 들어오는 자는 북문으로 나갈지라. 들어온 문으로 도로 나가지 말며 그 몸이 몸을 앞으로 향하는 대로 나갈지며 군주가 무리 가운데서 그들이 들어올 때에 들어오고 그들이 나갈 때에 나, 때에 나갈지니라. 명절 성에는 그 모든 소, 속에는 수송아지 한 마리에 밀가루 한 에바요 숫양 한 마리에 한 에바요 모든 어린 양이 그 힘대로 할 것이며 밀가루 한 에바는 기름 한 씩이며 만일 군주가 자원하여 번제를 준비하거나 혹은 자원하여 감사제를 준비하거나 준비하여 나 여호와께 드릴 때에는 드릴 때에는 그를 위하여 동문 향한 문을 열고 그 번제와 감사제를 에스겔 두름같이 그리고 밖으로 나갈지며 나간 후에는 문을 닫을지니라. 아침마다 일 년이 되고 흠없는 어린 양 한 마리를 번제로 갖추어 나 여호와께 드리고 또 아침마다 그것에 드릴 소제를 갖추어 밀가루 밀가루 육분의 일 에바와 기름의 삼분의 일을 섞을 것이요 영원한 규례로 삼아 나 여호와께 드릴 소제니라. 이와 같이 아침에 그 어린 양의 밀가루와 기름을 준비하여 항상 드리는 번제물로 삼을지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군주가 만일 한 사람에게 선물을 준즉 그 기업이 그 자손에게 속하니 이 기업을 이어받은 것이니라. 그 군주가 만일 그 기업을 한 종에게 선물을 준즉 그 종에게 속하여 희년까지 이르고 그, 그 후에는 군주에게 돌아갈 것이니 군주의 기업은 그 아들이 이어받을 것임이라. 군주는 백성의 기업을 받아 그 산에서 쫓아내고 못할지니 군주가 자기 아들의 기업을 줄 것은 자기 산업으로만 할 것임이라. 백성이 각기 그 산업을 따, 떠나 흩어지지 아니하게 할 것이요 그 후에는 그 후에는 그가 나를 데리고 문 곁에 통행구를 통하여 북쪽을 향하여 제사장의 방에서 들어가니 그 방에서 서쪽에 한 처소가 있더라. 내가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속세에 속한 자 속죄제 번제물을 삼으며 소제를 구울 소제제물을 거울 구울 처소니 그들이 이 성물을 가지고 바깥들에 나가면 백성을 거룩하게 할까 함이라 하시고 나를 데리고 바깥들로 나가서 나를 뜰 뜰 네 구석으로 지나게 하시는데 본즉 내가 그 뜰 매 구석에서 또 뜰이 있는데 뜰 <clears throat> 뜰의 네 구석에서 안에 집이 있으며 길이 마흔 척이요 너비는 서른 척이라. 구석에 네 뜰이 있을 같으며 그 작은 네 뜰 사방으로 들어가면 부엌이 있고 그 사방에 부엌 기구가 설비되어 있는데 내가 이르시되 이, 이 삶는 부엌이니 성전에서 수종드는 자가 백성의 재물로 여겨 삶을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clears throat> 에스겔 사십칠 장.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문에 이르니 성전문 앞면에 동쪽 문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에서 물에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의 오른쪽 제단의 남쪽으로 흐르다가 그가 또 나를 데리고 북문으로 나가서 길, 길로 꺾어 동쪽으로 향한 바깥문에 이르시기로 본즉 물이 그쪽으로 스며 나오더라. 그 물이 손에 손에 줄을 잡고 동쪽으로 나가며 천 척을 측량한 후에서 내게, 내게 그 물을 건지게, 건너게 하시니 물이 발목에 오르더니 내가 다시 천 척을 측량하고 내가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무릎에 오르고 다시 천 척을 측량하고 내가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허리에 오르고 다시 천 척을 측량하시니 물이 건너지 못할 강이 된지라. 그 물은 물이 가득하여 헤엄칠 만한 물이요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물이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인자야 네가 이것을 보았느냐 하시고 나를 인도하여 강가로 돌아가게 하시기로 내가 돌아가니 강 좌우에 좌우편에 나무가 심히 많더라. 그가 이르시되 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아바로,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리니 이 흘러나온 물을 그 가운데 물이 되살아나니라. 이 강물이 흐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아남고 또 고기가 심히 마르니 이 물이 흘러나와 바닷물이 되었고 이 강이 흐르는 각처의 모든 살 것이 될 것이며 또 이 강에서 어부가 살 것이니 에딘 에겐디에서부터 에네글라임까지 그 물 주는 것이 될 것이라. 각 고기는 그 각기 종류대로 바다와 <clears throat> 바다와 고기에 심히 많 심히 많으려니와 저 그 천일편과 개펄은 자라나지 못하고 소금의 땅이 될 것이며 강 좌우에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그 열매는 먹을 만하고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는 이같이 경계선대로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게 땅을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고 되게 하되 <clears throat> 요셉에게는 두 몫이니라. 내가 옛적에 내 손을 들어 맹세하여 이 땅을 너희 조상들에게 주겠다 하였나니 나는 공평하게 나누어 기업을 삼으리라. 이 땅이 너희의 기업이 되리라. 이 땅의 경계선은 이러하니라. 북쪽에 대하여 헤들론 길을 거쳐서 스닷 어귀까지 곧 하마, 하맛과 브로, 브로다며 다메섹과 경계선에 하맛 경계선 사이에 있어 시브라임과 하우란과 경계선의 곁에 있는 하살에논이니라. 경계선은 바닷가에서 다메섹 경계선에 있는 하살에논까지요 그 경계선이 북쪽에 있는 하맛 경계선까지 이르니라. 이는 북쪽이요 그 동쪽은 하우란과 다메섹 길르앗과 이스라엘의 땅 사이에 있는 요단강의 경계선부터 동쪽 바다를 측량하리라. 이는 동쪽 부분이요 그 동쪽은 다메섹의 <clears throat> 브리모 봇 가데스의 물이 이르고 애굽 시내를 따라 따라 대해에 이르니 이는 그 남쪽이요 서쪽에는 데해라 <clears throat> 데해라 남쪽 경계선부터 맞은쪽 하맛 어귀까지 이르니니 이는 그 서쪽이라. 그런즉 너희 너희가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들로 이 땅을 나누어 차지하리라. 너희가 이 땅을 나누어 제비 뽑아 너희 가운데 머물러 사는 타국인 너희 가운데서 자녀를 낳은 기업이 되리니 너희는 타국인을 본토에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남게 여기고 그들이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너희와 함께 기업을 얻게 하되 타국인이 머물러 그 산 지파를 줄지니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에스겔 사십오 장부터 사십칠 장 말씀. 아멘.